평범한 어느 날. 이런 거 다 담아야 돼요. 오늘은 안산 단원구에 SOS 요청이 있어서 왔습니다. 아이템은 쌀국수고요. 사장님께서는 맛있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요즘에는 맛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 맛있기 때문에, 막말로 먹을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인구 분포도 이해를 해서 그에 맞는 메뉴 구성, 컨셉, 뭐 메뉴판, 뭐 보임새, 뭐 로고 이런 것들이 돼야 된다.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현장에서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될 것 같아요. 여기입니다. 포하쌀국수. 일단 외관을 봤을 때 음식 사진이 있는데 먹음직스럽지가 않다. 그리고 가독성이 없게 지금 막 이런 그림들이 펼쳐져 있고, 여기에 가야 되는 이유가 잘 설명이 안 돼 있어. 자기소개서가 글씨로만 돼 있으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어요. 사진도 넣고 우리가 그래서 영상도 넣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하나도 없다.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신 거죠? 아, 저 임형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엠브로컴퍼니 대표입니다.
우선 지금 식사 시간이니까 저희가 한번 식사를 먼저 한번 해보고 한번 바로 음식을 한번 시켜보죠.
네.
여기서 가장 좀 사장님께서 밀고 있는 게 뭘까요?
저희는 그 기본으로 양지쌀국수.
양지쌀국수. 한번 메뉴 한번 제가 봐볼게요.
네.
이게 이제 전부인 거잖아요. 먹을 수 있는 거는.
네, 전유. 네.
그러면 양지 하나, 깐냥, 짜조, 볶음밥 다 먹어.
깐양 하나랑.
거의. 한번 먹어보면서 고기 자체는 군내가 하나도 없고 되게 맛있는 고기. 뭐 소위도 그런 보통 국밥에 들어가면 살짝의 잡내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전혀 없이 쫄깃하고 괜찮다. 육수는 직접 이제 매일 끓인다고 하시는데, 뭐 직접 하시는 만큼 되게 깔끔하다. 많이 자극적이거나 이제 그러지 않고 직접 끓이는 육수 맛이 난다. 아, 양도 엄청 푸짐하고 이 전체적으로 재료가 하나하나 좀 맛있고, 그리고 쫄깃하고 질기거나 이런 거 없이 괜찮고, 추천을 요거를 안 해주셨는데 저는 요거 되게 맛있거든요. 국밥을 좋아해서 그런지 요거 요거 되게 맛있고 잡내도 하나도 없고. 짜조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가 실하게 꽉 차 있어가지고 괜찮다. 맛 자체는 살짝 느끼하니까 깍두기랑 먹으니까 되게 궁합이 잘 맞네요. 볶음밥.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그냥 볶음밥인데 그냥 좀 세심하게 잘 만든 그런 볶음밥이다. 뾰족한 건 없다. 그래서 맛이 그냥 맛있다로는 솔루션이 될 수는 없다. 이거보다 더 맛있게 해서 유명해지기는 어렵다. 좀 문제는 그게 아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사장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직접 우려낸 육수는 맞는 것 같은데 이것만으로 또 올까?
음.
그것만으로?
아, 좀 드는 생각은 해장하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베트남 쌀국수는 이제 싸고 적당하게 판다. 약간 저는 이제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좀 비싼 것 같아요.
먼저 하나 드시죠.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우선 딱 그 전형적인 예인 것 같아. 그 뾰족한 게 없어서 매출이 좀 많이 뛰지 않는, 그냥 막 떨어지지도 않고 막 뛰지도 않고 그냥 평균. 근데 지금은 평균이 다 하향 평준화 돼가지고 고정비 빼고 나면은 남는 게 없는 게 지금의 평균이거든요. 자영업자들이. 그냥 봐봐요, 가게. 여기서 평균은 낮은 거란 말이죠. <laughs> 저기 지금 매출이 그냥 높지는 않은데 혹시 웬 거 같아요?
사실 저는 원래 외국 음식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중국 음식, 막 태국 고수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저 같은 사람들이 먹기에는 좋은 것 같기는 한데 굳이 저걸 찾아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애초에 쌀국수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감독님은요?
예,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저기 또 간다 그러면.
저는 안 가요.
이유는요?
가격.
가격이 높다.
네. 그러니까는 7,000원 밑으로 오면은 저는 가요.
왜냐면 의견 물어보는 게 이게 내가 말하는 것보다 두 분 의견이 진짜 공감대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보는 사람이 다 똑같거든요.
음,
나는 가격 포지션을 높일 거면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유가 너무 없어.
음,
가격이 낮으면 되게 쉬워.
맞아요.
팔기가 안 남아서 문제지. 가격이 높잖아요? 메뉴가 얼마 없잖아? 그런데 왜 이걸 먹어야 되는지 설득이 되게 약해. 어쨌든 포지션을 높게 가는 거는 되게 고급 전략인데 그 설득을 그만큼 해야 돼.
음,
근데 내 생각 가격이 좀 낮추면은 더 잘 될 것 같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를 이제 깨야 되는데 뭐 일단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가서. 근데 이게 보면은 또 어려운 게 매장이 좀 그럴듯하든 안 하든 애착을 가지면서 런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변화가 어려운 것도 있어. 뭐 하나를 붙이던 의미를 가지고 붙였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저거 내가 짜치다 이러면은 짜치다 이러면은 짜치다 이러면은 뭔지 알죠?
상처받.
예. 그래서 이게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해.
자, 아까 우리가 와서 이제 먹어보고 했는데요.
네네.
사실 이제 분석은 다 끝났어요. 한번 우리가 이제 분석한 내용을 밖에서부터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 네네.
예, 한번 나가보시죠. 제가 오자마자 딱 느낀 게 뭐냐면 이 가게를 가야 하는 이유가 안 느껴졌어요.
네. 네. 음.
왜 내가 여기 가야 되지? 단순히 칼국수를 파니까?
음.
이거는 이유가 너무 약해. 왜냐면 칼국수 가게끼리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 마라탕이랑도 경쟁하는 것이고 먹을 게 많잖아요.
네.
거기가 다 경쟁인 거거든요. 그러면 저기를 빼고 왜 여기를 와야 되는가?
음.
그냥 안 파는 메뉴니까 이거는 너무 설득력이 없는 것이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위에 매일 육수를 직접 끓인다, 깊고 진한 맛이라고 하고 최고급 양지와 사골뼈로 육수를 직접 끓인다고 텍스트로는 돼 있는데 사람의 뇌는 글자를 읽으려고 안 해요.
어.
그럼 저런 게 딱 이해가 되게 어디에 표시가 돼 있냐라는 거죠.
아,
예를 들면 우리가 맛집이라고 가면은 흔히 직접 우려내는 어떤 사진 혹은 오래된 인테리어, 그런 향취, 향기가 보통은 서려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여기는 일단은 인테리어적으로는 오래된 그런 전통 있는 느낌은 낼 수는 없고, 그러면 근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되게 많이 약하다.
네.
딱 저기 저렇게 보이지 않는, 멀리서는 아예 안 보이죠.
음. 아.
그리고 폭이 좁단 말이에요.
네.
지나가는 사람은 여기 보고 여기 보지 저기 안 봐요. 그리고 언제 서서 저걸 다 보고 있어.
음. 음.
그리고 저거는 말 그대로 그냥 멘트잖아요.
네.
설득력이 없어. 그러면 최소한 여기에는 믿게끔 하는 어떤 내용이나 사진이나 그림이 있어야 돼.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사진들이 너무 실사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 파는 거 사진 찍는 거 아니냐?
음.
아니에요. 좀 이쁘게 해놔야 돼. 이거 보면은 양도 적어 보여. 근데 이게 실제 양이죠. 그쵸?
네.
근데 사진만을 꽉 채워줘야 되는 거야.
아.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배치가 가독성이 떨어져. 이런 글씨가 범주화가 좀 돼야 되는데 지금 막 이렇게 돼 있어서 보다가 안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 음.
그냥 쌀국수 집, 어디에나 있는 쌀국수 집 끝.
음.
너무 까지 말고 이렇게 좀 보듬어 주면서 요건 아니다 이렇게 해야겠죠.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뭐 인테리어가 되게 이쁘거나 뭐 그렇지는 뭐 않을 수 있겠지만 너무 헝하다. 소위 말해서 이 포화 쌀국수의 개성이나 특징 그런 걸 나타내는 것이 너무 없는 그냥 여백의 스케치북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그래서 이쪽에 이제 음식을 붙여 놓으신 건데 이 자체로는 그냥 이걸 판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여기 포화 쌀국수가 다른 쌀국수랑 다른 어떤 느낌이 느껴지지 않아.
음. 아. 네.
차라리 여기서 뭐 진한 육수면은 그 육수에 관한 얘기로 채우는 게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가격이 평균적인 쌀국수에 비해서 어떤 것 같아요? 낮다.
저는 좀 낮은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낮은 편이다?
네.
6,000원, 7,000원짜리도 있거든요.
근데 고기를 직접 우려내진 않죠.
그쵸. 그러니까 퀄리티를 높이고 가격이 비싼 거죠.
네.
가격만 보면 이게 낮은 게 아니에요. 이게 퀄리티를 떠나면 가격만 보고 이 먹을지 안 먹을지 일단 정하거든요. 그런 걸로 따질 때 퀄리티를 생각 안 할 때로 보면은 이게 낮은 가격이 아니에요.
음.
그러면 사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좋은 고기를 쓰고 좋은 육수를 쓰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셨죠.
네. 네. 네.
그 이야기, 그 스토리, 그런 걸 내러티브라고 하는데 그 내러티브가 없는 거야. 사장님 말만 있는 거고 나만 아는 거야.
아.
우리가 여기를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정하는 게 뇌과학적으로 0.2초래요. 그리고 나는 그렇게 판단했다고 말로 하는 게 10초 정도 지난 다음이라 하더라고요.
음.
여기 들어오는 것도 0.2초 안에 끝나거든요. 0.2초 안에 확 당기는 게 지금 없는 거야. 이해 가시죠?
네.
그러면 이 가격에 파시고 사장님께서 좋은 품질의 이런 걸로 이야기를 하실 거면 그 이야기 스토리가 묻어나야 돼요. 여기를 전체적으로. 거의 맛있게 먹는 방법이 아니고 여기에 나만의 그 스토리, 난 내가 어떻게 하는지, 매일 아침에 최고급 양지와 사골뼈로 육수를 내, 그거를 여기다가 사진을 아침에 내가 그거를 가지고 오는 뭐 사진이라던가 그런 내용을 증거를 보여줘야 돼요.
음. 방향을 잘 몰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러니까 이 본질적인 질문을 스스로 하셔가지고 정해야 돼요.
음. 네. 음.
나는 정말 육수, 사골, 그리고 딱 요거 3개 팔겠다. 대신에 이 재료에 대해서는 내가 진짜 진심이다, 자신 있다.
네.
그러면 그 자신 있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에 쌀국수집을 오픈한 이유가 뭐죠?
일단 동네에 쌀국수 집이 없기도 하고 제가 또 쌀국수를 좋아해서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보통 보면은 10,000원, 11,000원, 12,000원 하고 다 그 농축액 가루 뭐 이런 걸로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진짜 맛있는 쌀국수를 우리 동네에다 해봐야겠다 해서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다른 데 없기 때문에 여기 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이유가 사실 약하고, 쌀국수집이 여기에 10개가 있어도 어떻게 다를 것인가 이 생각을 하고 와야 되고, 이게 맞는 이유가 뭐냐면 사모님이 장사 잘 되잖아요?
네. 음,
옆에 또 쌀국수집 생겨요.
네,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때 뭐 이사 갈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내 옆에 다여섯 개가 있다는 가정하에 준비를 해야 돼요. 뭐든. 없어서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음, 음,
바로 잘 된다 소식 들으면 오픈하기 때문에. 그래서 없다고 런칭하는 거는 애초에 창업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장사하시면 안 된다. 여기 없기 때문에.
음.
잘 되면 바로 들어온다.
막,
모든 시장이 그래요. 그러면 중요한 거 하나는 여기가 레드오션이 돼도 나는 뭐가 다를 것인가에 대한 고민.
아, 우리 가게만의, 음.
그게 이제 이건데 약하다. 운영은 주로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운영 시간이라던가 운영하시는
아침에 육수를 동생이랑 이제, 네, 와서 육수 아침부터 5시부터 준비를 하고, 저는 이제 한 9시 반, 10시에 와서 이제 또 재료 같은 거 썰고 뭐 이런 준비를 하는 거죠.
동생분 마감은 몇 시에 하세요?
마감은 8시 반부터 마감이거든요. 9시에 오셔도 받긴 해요. 9시까지라고 적어놔가지고.
그 매출이 지금은 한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거죠?
매출이 한 700 정도 나오는 거.
700.
우선 제가 여기 좀 앉아가지고 그 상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드려볼게요.
네. 네네.
자, 우리가 일단은 상권을 좀 분석한 거를 가지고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주거 인구만 보면은 32,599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밀집도는 꽤 좋다. 보면 아파트에 둘러싸여져 있고, 그리고 1인 가구 비율을 봤어요.
네.
1인 가구 비율이 42.2% 높아.
음.
우리나라 평균이 34.5거든요.
꽤 있네요.
그래서 또 배달을 좀 많이 시켜 먹는단 말이에요.
네.
그냥 집에서 나가기 귀찮거나 해 먹지 않으니까 나가서도 잘 안 먹고.
네. 네.
그런데 지금 배달을 하고 계시죠.
많이, 네.
근데 제가 들어가서 봤거든요.
<laughs>
거의 리뷰가 누적 리뷰 막 2건. 그래서 거의 지금은 내려놓은 거, 이게 좀 타격이 클 것이고요.
네. 신경 많이 안 써. 네.
그리고 아파트 세대 비중이 74.3%야. 그 아파트는 가족 단위거나 아까 그 부부거나 나이가 있거나 좀 그렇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 제가 앞서 말했듯이 그런 분들을 위한 메뉴 구성, 이게 없이 다 1인이나 직장인 구성이다.
음.
단품이 다 세트 구성이 없다. 그리고 이게 보면은 점심 매출이 굉장히 높아요.
음.
밤이나 심야 새벽보다 이게 극단적으로 높은 상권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이때 매출을 위한 배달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기를 권장하고, 또 저녁 매출을 보완할 수 있는 메뉴나, 또 하나는 지금 배달은 샵인샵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매장에서도 다양한 브랜드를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공유 주방처럼. 그래서 샵인샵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매우 좋다.
아. 음. 아.
사장님 보면은 일요일은 지금 휴무시네요. 그쵸?
네.
이쪽 라인을 저희가 다 분석을 해봤는데 옆에 본죽 있죠?
네. 네.
토요일이 높고 일요일도 낮지 않단 말이에요.
고민하고 있었어요. 해야 될까 말까.
예. 당연히 이제 해야 되겠죠.
네.
이 장사라는 거를 잘 할 거라면.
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배달인데요.
네.
보니까 1등이 한식, 2등도 한식이에요. 그래서 더더욱이 저녁 매출을 위한 추가 아이템, 예, 이거를 한번 고려해 보셔라. 그러니까 월세는 어차피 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노느니 뭐라도 더 팔아야 된다.
네. 네.
홀에서는 아니더라도 배달로서, 아니면 홀에서도 저녁에 좀 먹을 수 있는 메뉴를 구상을 해라.
배달. 음.
어차피 열어놓을 거면.
네.
자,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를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대표 이미지가 컨셉이 없고 사진이 좀 별로다.
음.
그리고 네이버 예약, 뭐 네이버 쿠폰 설정 안 돼 있고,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 내 기능들을 골고루 활용을 해줘야 노출이 잘 되거든요. 방문자 리뷰, 블로그 리뷰 수가 적고, 왜 적나 봤더니 리뷰 이벤트 상품이 메리트가 없다. 지금은 뭐 꿔이랑 콜라 사이다인데 이런 걸로 사람이 막 영수증 이렇게 안 하거든요. 이렇게까지 굳이? 이런 마음에 리뷰가 좀 쌀 때까지는 좀 원가가 높더라도 사람들이 진짜 리뷰를 쓰고 싶게 만드는 메뉴를 서비스로 줘라.
음.
그 메뉴는 아까 말했듯이 되게 단순해요.
네.
쌀국수 외에도 1.5인분, 1.2인분 정도 몇천 원 더 주더라도 이제 그런 1인을 겨냥한, 2인을 겨냥한 세트 메뉴 구성.
그리고 아파트를 겨냥한 가족 단위 세트. 그리고 가게 정보란 보면 가독성이 없어요. 저희 그 장사반장 보면은 황제 코다리냉면 저희가 솔루션 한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그 사장님이 네이버 플레이스 세팅하고 나서 손님들이 2배 늘었거든요.
봤어요.
진짜 여기는 좋은 예예요. 요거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 보면서 똑같이 하시면 되세요. 황제 코다리 냉면. 돈도 없는데 사진 싹 다 다시 찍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정보, 이게 구체적이잖아요.
음.
그렇죠? 뭐 예약, 쿠폰, 냉면사리 서비스 쿠폰도 활용하고 있고요. 이런 거 보면은 활성화돼 있다라는 생각을 갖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열심히 장사할 거야.
음.
그러면 재료도 좋은 거 쓸 거야. 친절할 거야.
음.
이게 연상이 되는 거죠. 네이버 플레이스 세팅, 요거를 신경 써서 하셔야 된다.
네. 공부를 많이 해야겠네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요것만 뚫으면 되게 또 괜찮은 게 장사이기도 해요. 내 스토리 만들어낼 줄 알고, 사진 찍을 줄만 알고. 이건 한 6개월 정도만 훈련받으면 되거든요, 사실. 요것만 되면 뭘 해도 상대적으로 높은 입지를 항상 선점할 수는 있죠. 그래서 항상 배우고 나서 해라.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음.
네. 여튼 제가 한번 다 체크는 했고 말은 했거든요. 이제 실행은 이제 사모님한테 달린 것 같아요. 예, 근데 하셔야 돼.
네. 네. 해야죠.
예, 네이버 플레이스라든가 이런 것들 다 알아야 되고, 잘 되면은 또 뭐 콘텐츠로도 담고 하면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안산 단원구 포화 쌀국수 와서 사장님을 만나봤습니다. 부족한 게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뾰족한 게 하나 있어야 된다. 예, 이야기를 드렸고, 일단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랑 어떻게 성장할지를 한번 추이를 보고요.
네. 네.
또 필요한 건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위치랑 한번 알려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또 한번 맛보러 올 수 있으니까요. 여기 위치 한번 알려주세요.
아, 저희 가게는요, 안산시 단원구 화랑로 123, 여기 하나 아파트 상가 쪽으로 오시면 포화 쌀국수라고 보이시거든요. 많이 와주세요. <laughs> 네.
혹시 보고 오시는 분들한테 뭐 서비스가 있나요?
아, 짜조를 드리겠습니다.
짜조?
네.
좋습니다.
<laughs>
짜조. 한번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화 쌀국수 파이팅!
포화 쌀국수 화이팅!
장사반장 파이팅!
항상 화이팅! <laughs>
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 많았어요. 아, 근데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계속 나 스스로도 까먹지 않게 되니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엠브로컴퍼니 대표입니다.
짜치다 이러면은.